음, 다윗이란 그 정말 예, 하나님이 크게 쓰신 하나님의 종이고 또한 이스라엘의 그 가장 위대한, 역사상 위대한 왕이죠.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나와 마음이 합한 자라고까지 말씀하셨어요. 그러한 그 다윗이 그러한 범죄를 범했죠. 예, 십계명 중에서 아주 강력한 두 가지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남의 여인을 뺏고 간음하고 또한 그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에 보내 죽이는, 살인하는 이러한 엄청난 죄를 저질렀어요. 그러나 그 다윗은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께 예, 다시 하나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예, 모습으로 하나님께 쓰임을 받습니다. 예, 주님께서 예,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첫 마디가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러셨어요. 이 회개란 것은 예, 돌이켜서 우리가 뉘우치고 돌이키는 것이 회개예요. 뉘우치기만 하면은 안 되죠. 돌이켜야 돼요. 돌아와야 됩니다. 어디서 돌아오느냐? 아, 죄의 길에서 돌아오는데 죄의 길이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 다른 것이 죄의 길이. 그래서 우리는 예, 예, 세상에 많은 죄들이 있고 형무소하는 죄가 있고 벌금 내는 죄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 죄는 하나님의 뜻에 따르지 않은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고, 죄의 본질은 하나님 뜻을 어겼을 때 그 죄가 시작되는 것이에요. 죄의 본질은. 그 죄의 뜻은 예, 하마르티스라고 그러죠. 하마르티아. 예, 과녁을 벗어난 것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는 그러한 믿음이 어, 헛된 것을 벗어날 때 그것이 죄예요. 우리가 주여 주여 부르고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이렇게 보면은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신앙생활 하는 것인지 아니면 자기 뜻을 이루려 하는 것인지 그것도 분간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예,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예, 본문에 예, 말씀에 보면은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아, 십사 절 말씀 보면은 이 일을 인하여 여호와의 원수로 크게 훼방할 거리를 얻게 되었으니 하였으니 당신의 나이, 나이가 정녕 죽으리다 그래요. 이 죄를 범하면 하나님의 뜻과 다른 그러한 믿음을 가지면 예, 사탄이 역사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용서하셔도 사탄은 그 예, 역사할 크게 훼방할 거리를 만들어줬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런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는 죄를 짓고 회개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회개를 하기, 하더라도 사탄에게 빌미를 주는 것이, 그러니까 죄를 안 질 수 있으면 안 짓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바라보고 그 뜻을 향해 온전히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맨날 듣고 보고 하나님 말씀을 알면서도 우리 마음속에는 끊임없이 사탄이 이렇게 세상의 것으로 유혹을 합니다. 유혹을 하는데 그것은 에, 무엇을 유혹하나요? 사탄의 전략은 에덴에서부터 지금까지 동일해요. 어떤 전략이냐면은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것, 무너지기 쉬운 것으로 유혹을 합니다. 가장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다 아는 듯이 물질과 명예와 권세예요. 보암직하고 모험직스럽고 탐스러울 만큼 지혜스러울 만큼 탐스러운 것. 그러니까 인간의 원초적인 욕망을 자극하는 것이 사탄의 계략이에요. 전략이에요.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지금 많은 풍요를 이뤘어요. 우리 민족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것이 하나님 주신 뜻대로 살지 못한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사탄의 계략에 넘어가는 결과로밖에 나타나지 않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지키며 산다면은 이 민족이 주신 풍요와 이 수많은 번영이 하나님께 아름답게 능력 있게 쓰임받는 도구가 될 것이지만 이것을 우리 인간의 욕망을 채우는, 인간의 자기의 그 욕심을 채우는 이런 도구로만 쓴다면은 이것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결과인 것이에요. 이 민족이 주신 이러한 축복된 모습을, 이걸 축복이라고 그러니까 사실 이걸 축복을 보지 않습니다만은 다 많은 목사님 이걸 축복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걸 축복이라고 얘기하고 이걸 축복을 받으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사실 좀 무서운 얘기지만 이것은 사탄의 전략일 수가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주신 이 풍요와 번영을 주님의 뜻에 따라 온전히 씀으로 인해서 이 온 세상의 제사장 국가로서 한국에 불고 있는 이 한류를 영적 한류로 바꿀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이러한 능력은 하나님의 나라의 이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지 우리들에게 그 욕망을 충족시키고 뭐 좋은 차 타고 좋은 아파트 사고 그걸 경쟁하고 목사님들 만나면은 뭐, 뭐, 뭐 에? 성도가 몇 명이냐, 교회 얼마 주고 졌냐 이따 소리 하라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인 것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 다윗은 오늘 엄청난 죄를 짓고도 회개합니다. 이 모습은 하나님께서 나단도 다윗에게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죄를 사하였다고 말하듯이 철저한 회개를 통해서 진정한 회개를 하는 것이에요. 이 진정한 회개라는 것은 이 다윗의 모습을 볼 때 첫째는 강자가 약자에게 잘못을 인정하는 모습인 것이에요.
우리는 보고 있지 않습니까? 정권만 바뀌면은 얼마든지 그 권세 쥔 자들이 그것을 휘두르는 것이 세상의 음? 모습이에요. 힘이 있으면 절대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권력을 뺏기면 할 수 없이 죄가 또 끌려다니는 것이 이 세상의 모습인 것이에요. 세상은 절대 강자가 약자에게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아요. 인정하면은 그것이 약점이 되거나 자기의 자존심에 명예에 누가 된다 생각하는지 절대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다윗은 왕이었어요. 절대 권력자. 지금 대통령만 해도 큰 권력이지만 절대 군주제의 왕은 엄청난 것이. 선지자 하나 주면 말 한마디에 죽고 사는 것이. 지금이야 뭐 재판이 있고 무슨 인권 있고 어쩌고 하지만 그 당시에는 그런 것이 없어요. 지금 북한의 모습을 보면 알 수가 있는 것이. 절대 권력에는, 절대 독재에는 그런 것이 인권이 통하지 않는 것이. 이런 절대 권력에서 그 한낱 선지자가 와서 자기 잘못 지적할 때 이것을 인정하는 것, 이것이 회개의 시작인 줄 믿습니다. 내 생각을 가지고 내 권력이 있으면 이것이 인정하고 싶지가 않아요. 사람들은 끝없이 자기 힘을 이용해서 그것을 포장하고 위장하고 그것을 하는 것이. 그 얼마 전에 그 여기 인천에서도 그런 목사님이 있었잖아요. 그 목사님이 많은 텔레비에 나와서 얘기를 하고 좀 하니까는 그것이 그 힘이 돼가지고 끝까지 변명을 하려는 것이. 그분이 힘이 없고 능력이 없었으면은 그런 그 지적을 당했을 때 인정할 수 있었을 것이. 그러나 약간의 힘이 있는 것을 착각을 하고, 이 힘과 능력은 하나님이 주셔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주신 힘을 들고 사용해야지 인간이 가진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쌓은 힘은 이것은 물거품인 것이. 지금 남북의 문제도 마찬가지인 것이. 지금 북한이나 트럼프 같은 사람들 능력이고 힘이 있다고 자기들 군사적 힘을 들고 그 약자들을 공격하고 특히 남한의 그 백성들을 그렇게 겁박하고 위협하는 것. 이것은 강자의 횡포인 것이. 이 강자들은 회개할 수 없어요. 그러나 이 다윗은 진정한 강자였지만은 자기 잘못을 지적하는 나단 선지자에게 자기 잘못을 시, 시인하는 것이. 이것이 회개의 진정한 시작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마음이 없으면 절대 회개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것을 뭐, 어, 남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뭐 그냥 대통령이 어디 가서 뭐 낮은 데 가서 하는 척 이것이 아니라 진정한 능력자 강자가 진정한 약자들에게 자기 지적을 잘못을 인정하고 그것을 시정하려는 것. 이것이 진정한 회개인 줄 믿습니다. 이 회개가 되지 않으면 세상은 어지럽고 힘든 것이에요. 조금만 힘만 있으면 세상에 그 썩어질 힘, 잠깐의 힘을 들고 영원히 살 것 같이 그렇게 그 약자들을 괴롭히는 것이. 권불 십 년이라고 그랬잖아요. 화무 십일홍이라고 그랬어요. 아무리 붉은 것도 열흘을 가지 못하며 권세가 십 년을 못 간다는 것이. 이건 실제로 그렇잖아요. 우리나라 오 년제잖아요. 미국은 사 년제고. 미국에 두 번 해봐야 팔 년밖에 못하는 것이.
이런 것이 세상에 이치고 하나님의 뜻인데 이런 것을 들고 자기들의 권세를 들고 그것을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이러한 것에서 벗어나야 이 민족이 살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민족이 다시 살기 위해서는 이러한 강자, 권력자들이 국민의 소리를 듣고 인정할 줄 알아야 되는 것이, 우리가 다윗의 회개를 통해서 이 민족이 진정한 회개가 일어나야 정말 이 민족이 덮여있는 어둠의 핵구름의 이 전쟁의 어둠의 문제들이 해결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은 죄의 결과인 것이에요. 죄를 지면 회개하더라도 그 죄의 결과가 나타난다는 것이. 하나님 주신 풍요와 번영을 우리는 너무 우리 마음대로 썼어요. 교회도 그걸 깨닫지 못하고 서로 경쟁하고 사람 끌어모아, 많이 끌어모아야지 하나님께 쓰임받는다고 착각을 하고 무슨 일을 해도 남들의 우두머리가 되고 장자리가 되고 총회장 선거 나가서 몇 억씩 투자를 해서 그런 명예를 얻고자 하는, 하나님 주신 풍요를, 번영을 하나님 뜻에 따라 쓰지 못하고 이렇게 한 것이 지금 한국에 나타나고 있는 이런 죄의 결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것이 현재의 모습인 것이에요. 우리가 깨어서 진정한 회개를 해야 이 어두운 한국의 미래가 밝아질 줄 믿습니다. 진정한 회개를 해야 되는 것이에요. 진정한 회개의 시작은 강자가, 힘 있는 자가, 먼저 믿은 자가 약자에게 용서를 구하고 먼저 믿은 자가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그것이 먼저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회개인 것이. 얼마 전에 이천십 년도인가 하는 때 데이비드 모라는 케냐의 시, 그 선지자가 왔었어요. 신학자죠. 그 사람이 그때도 우리나라가 그때 굉장히 이 남북 간에 힘들었을 때예요. 뭐 전쟁이 난다고 인터넷에서 많은 얘기들이 오고 갈 때인데 그 사람이 케냐에서 계속 인터넷에서 한국에 전쟁이 난다고 쓰니까 그 우리나라 유명한 단체에서 그분을 불러가지고 상암도 월드컵 경기장에서 그분을 세워서 예, 했어요. 근데 그게 그 회개운동이, 한국교 회개운동이라는 제목으로 그, 그걸 했습니다. 그래서 한 육만 명이 모여서 상암도 월드컵 경기장에 오만 명 이상이 모여서 순복음교회와 모든 교회들이 합력해서 그곳에 참석을 했었어요. 마지막 시간에 올라온 데이비드 모가 선포한 것이 하늘에서 불기둥이 떨어집니다. 한국 사람들이 도망가고 있습니다. 한국의 목사들이 회개해야 됩니다. 이렇게 선포했어요. 정말 그걸 듣고 딱 한 달 후에 제가 그날 그, 그날 그 본부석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제가. 딱 한 달 후에 연평도 사건이 터졌어요. 아주 데자뷰를 보는 것 같아요. 하늘에서 불기둥이 떨어지고 한국 사람들이 이저리 도망다니고 하는 그런 그 사진을 그냥 봤어요. 한국 교회 목사들이 회개된다는 이 사람은 한 달간 예정으로 한국에 왔으나 다음날 쫓겨났어요. 기라성 같은 목사님들 뒤에 두고 앉아서 목사도 아닌 신학자가 주제넘게 목사가 회개된다고 떠든다고.
한 달간 예정했던 이 목사, 신학자는 데이비드 모어는 쫓겨갔어요. 그 교회, 그 집회의 성격은 한국교회 회개운동이었어요. 이것은 진정한 회개가 아닌 것이, 말로만 회개인 것이, 진정한 능력 있고 힘 있는 목사님들이 먼저 회개하는 자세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들의 힘을 내려놓고, 그들의 권세를 내려놓고, 그들의 명예를 내려놓고 회개하는 자세로 하나님께 다 발설 때 한국교회의 미래가 밝아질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진리가 있다고 다시 밝힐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회개를 원하는 것이, 또한 진정한 회개는 이기적인 정의감에서 벗어나야 되는 것이. 이 다윗은 얼마나 이기적이었어요. 자기는 수많은 것을 갖고 있었으면서도 한 마리의 그 양을 갖고 있는 그 양을 뺏어서 제사 드리는 잔치에 사용하는 이 악랄한 사람같이, 부자와 같이 그 많은 그 후궁들이 있고 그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었으면서도 자기 부하의 단 하나의 부인을 뺏어서 자기 것을 삼으려는, 이것이 이기적인 인간의 모습인 것이에요. 내로남불이라고 해요. 내로남불. 내가 하면 노맨스고 남들은 불륜이야. 그래서 끝없이 인간들은 자기 합리화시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역사상 어떠한 주의, 사상, 정의 할 거 없이 통틀어서 들여다보면은 그것은 다 이기적인 것이에요. 정의란 무엇인가 하는 책을 쓴 마이클 샌델이라는 하버드 대학의 교수가 지금 교, 그, 지금도 그 강의를 하고 있지만, 정의란 무엇인가? 수많은 청년들, 청년들, 영재들을 데리고 그 강의를 지금도 수십 년간 이어오고 있어요. 그 강의가 그렇게 유명한 것은 정의가 없기 때문에, 정의가 있고 확실하면은 정의란 무엇인가 하는 이, 정, 이 강의가 뭐가 이렇게 인기가 있겠습니까? 우리도 아무리 찾아도 정의가 없잖아요. 근데 정의는 사실 난무해요. 세상에 정의가 넘쳐요. 말로는. 정권만 잡으면 자기가 정의라고 그러고, 뭐 하면 다 자기가 정의라고 그러고. 그렇지만 정의로운 놈은 하나도 없어, 결과는. 이것이 인간의 모습인 것이에요. 인간은 이기적인 정의를 갖고 있어요. 내가 옳고 남이 하면 틀렸다고 생각되는 것이에요. 이 이기적인 정의감에서 벗어나야 진정한 회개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다윗은 모든 것이 자기의 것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자기 그 부하의 예쁜 마누라가 눈에 밟혀서 이렇게 죄를 범한 것이에요. 이것은 아주 극단적 이기심인 것이에요. 이것이 다윗의 범죄뿐이 아니라 이 세상에 좀 나타나고 있는 일인 것이에요.
우리가 좀 많이 보고 있잖아요. 무슨 뭐 어? 갑질이라고 하잖아요. 자기가 힘 있고 능력이 있으면은 그렇게 지멋대로 하다가 그냥 카메라 들이대면 그냥 꼬랑지 내고 그냥 그냥 어? 창피를 당하는 이러한 일들이 지금 비일비재하잖아요. 이게 인간의 모습이에요. 본습이에요. 본, 본질의 모습인 것이에요. 이것을 벗어나야, 이걸 깨달아야 형제의 눈에 티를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고 내 안에 들보를 볼 줄 알아야 진정한 회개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회개한다 그러면서 수천 명, 수만 명 모아서 그 저 상황들 벌, 벌에서 상황벌에서 회개한다고 데이도 모아 모아놓고 한 백 명의 목사들이 올라와서 그냥 하루 종일 회개한다고 내려가고 회개한다고 내려가고 그리고 기도를 하루 종일 했어요. 막상 한국의 목사들이 회개해야 된다는 이 데이비드 모의 이 흑인 선지자의 목소리는 듣기 싫은 것이 이기적인 것. 나는 정의롭고 상대는 틀렸다는 이런 이기적인 정의에서 벗어나야 한국교회가 살 줄 믿습니다. 또한 이 민족이 살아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살아날 줄 믿습니다. 내가 살아나야 한국교회가 살고 이 우리 교회가 사는 것이요. 진정한 회개가 돼야 아버지의 뜻을 따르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마음을 들고 주여 주여 수없이 수많은 명도 모아놓고 목사들이 백 명 이상 올라와서 하루 종일 회개한다고 왔다 갔다 했지만 그것은 회개가 아닌 것이에요. 이벤트, 이벤트, 쇼예요. 진정한 회개는 내 것을 내려놔야 회개가 되는 것이에요. 나의 정의, 잘못된 정의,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들. 우리는 주님 앞에 모두가 죄인인 것을 깨달을 줄 믿습니다. 벌레만도 못한 우리들을 주님께서 살리신 것은 이렇게 자기 잘난 척으로 살린 것이 아니에요. 겸손하게 주님의 뜻을 따라 이 민족을 살리고 이 땅에 온 세상에 주님의 나라를 세우라고 우리를 살리신 줄 믿습니다. 주님의 뜻을 우리가 온전히 깨닫고 그분의 뜻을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이기적인 정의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결국은 내로남불이에요. 맨날 내가 하는 것은 옳고 남들이 하는 것은 틀렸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세상에서만 하는 일이 아니라 교회에서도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들, 주의 종들이 올바로 서야 한국교회가 살아날 줄 믿습니다. 한국의 성도들이 살아나야 되는 것이에요. 내가 죽어야 성도가 살아나는 것이에요. 내가 죽는 것은 내 이러한 이기적인 정의감을 버리는 것이에요. 이것이 자기 부인인 것이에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부인하는 것. 우리가 그렇게 옳지를 못해요. 따져보면, 알고 보면. 옳으면은 뭐든지 다 정의롭고 집안도 편안하고 교회도 편안하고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 예수님의 모습으로 살아가야지. 그래도 어느 정도 정의로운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근데 집에 가서 싸우고 교회에서도 마음이 불안하고 무슨 뭐 어? 세상에서는 한국교회가 손가락질 받는 이런 꼴이 됐는데 뭐가 정의로운 거? 이제 알아야 돼요, 우리 자신을요.
우리가 정의롭지 못하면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다윗과 같이 자기의 능력 권세 내려놓고 내가 한, 한 짓이 아유 나가 정말 너무 이기적인 거 이기적이었구나. 나밖에 몰랐구나. 이것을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다윗도 못 깨달았어요. 문제는 우리가 여기서 믿음의 소망을 가질 수가 있는 것이. 이걸 다 알고 여기 서 있는 제가 다 알고 한다면은 얼마나 서글프겠어요. 아, 저 사람 말고 저 선지자도 알았는데 우리는 그, 그 택함받지 못하겠구나. 저런 분들만 쓰임받지. 인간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하지만 단 회개하면, 진정하게 회개하면 하나님이 쓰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깨달아야 하지. 회개가 뭔지 모르니까는 수많은 모아놓고 딴소리 하다가 끝나는 이런 회개가 아니라 우리가 갖고 있는 기득권을 내려놓고 나의 정의를 포기하고, 내 정의가 포기하면 일단은 가정이 살아요. 내가 잘나고 내가 옳으니까 싸우는 거예요. 형제 자매가 간에 우애가 돌아, 돌아오는 것이에요. 그리고 교회가 살 줄 믿습니다.
아멘.
결국은 민족이 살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쓸데없는 인간의 정의감, 이것이 선악과의 후유증인 것이. 선악과는 이 인간의 원초적인 본능을 자극해서 이 본능을 통해서 자아를 이루려는 것이에요. 네 뜻을 이루려는 것이에요. 네 정의를 세우려는 것이에요. 사탄이 유혹할 때 그러잖아요. 너희가 이것을 먹는 날에는 하나님과 될까 하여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는 것이. 이것을 먹고 진짜 하나님같이 됐어요. 다 자기들이 하나님이고 자기 판단이 옳다고. 이러한 인간의 모습에서 우리가 자신을 돌아보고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런 이기적인 정의, 쓸데없는 자기 중심의 정의, 이것이 깨어져야 진정한 회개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이걸 들고 주여 주여 눈물 흘리고, 이건 회개가 아니에요. 참회야, 참회. 참회하면 돌아와야 회개가 완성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잘못된 길로 돌아와야 되는 것이. 잘못 돌아오기 위해서는 내 자신의 그런 잘못된 이러한 이기적인 정의가 깨어지고 내가 그렇게 추구하던 그 기득권을 내려놔야 되는 것이. 이 기득권을 붙잡으려고 얼마나 그래요. 어디 가서 장자리 하려고 그러고 어디 가서 뭐 저걸 하려고 그러고 대우받으려고. 기득권, 권세, 능력 이런 것을 통해야 하나님의 쓰임받는 착각하는 이런 거 내려놓고 주님의 뜻만 따라갈 때 주님이 들어 쓰실 줄 믿습니다.
네.
그런 자를 주님이 쓰시는 것이 다윗과 같이 가장 위대한 왕으로 세우시고 역사에 남는 능력자로 세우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를 쓰시는 것이에요. 여러분들도 이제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께 진정 쓰임받는 진정한 능력자 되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회개의 그 모습은 삭개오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삭개오는 난장이었고 그런 소외된 그런 예, 마음에 옹어리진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은 세상에 복수하기 위해서, 자기를 경멸한 자를 복수하기 위해서, 이기기 위해서 물질과 모든 것을 취했어요. 그러나 주님을 만났을 때 그것을 포기하는 것이, 내려놓는 것이, 이것이 그 사람의 자존심이었고 그 사람의 정의였어요. 그러나 그것을 내려놓을 때 주님이 말씀하는 것이에요. 이 집에 이제 구원이 임하였느니라.
아멘.
이러한 진정한 회개가 이루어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말로만 회개가 아니라 회개하고 행동으로 나타나서 우리의 모습이 바뀌는 그러한 능력의 회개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정한 쓰시는 능력자가 되실 주님을 축원합니다.
아멘.
다 된 거예요?